안녕하세요, 여러분. 실버꽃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이미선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칠십 문제로 구성된 내공 파이널 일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내공 파이널은 내공 레벨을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단답형 정답을 찾는 주관식 시험입니다. 한 문제 단위로 정답이 제공될 것입니다. 정답이 표시되고 따라하기 멘트가 나오면 정답을 큰 소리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양만 가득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노년기를 건강하게 보내는 방법은 정기적 건강검진, 따라하기. 노년기의 신체적 특성에서 노화가 진행하는 과정은 노화가 비가역적으로 진행, 따라하기. 대상자가 부양 의무자로부터 부양을 받지 못하고 최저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공적부조제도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따라하기. 장기요양보험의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따라하기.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의 재원 조달은 보험료, 국가지원금, 본인 부담금으로 구성, 따라하기. 노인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세탁, 취사, 청소, 따라하기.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할 때 대상자의 상태 변화와 약 복용 여부를 파악하는 요양보호사의 역할은 관찰자, 따라하기. 다음 상황에서 시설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대상자의 휴대전화 사용을 제한함. 시설 방문을 왔다며 외부인이 대상자의 방에 불쑥 들어와 사진을 찍고 나감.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따라하기. 가족이 일방적으로 전기와 수도를 끊어 대상자의 생존을 위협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신체적 학대. 따라하기. 요양보호사가 고용기관으로부터 업무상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대처 방법은 장기요양요원지원센터의 상담 신청. 따라하기.
다음에 해당하는 성희롱 유형은 외모에 대한 성적 비유, 성적 관계 회유, 언어적 성희롱. 따라하기. 요양보호사가 대상자를 대할 때 지켜야 할 직업윤리는 대상자와 상호 대등한 관계임을 인식. 따라하기. 요양보호사가 기술 습득에서 직업윤리 원칙을 준수하는 방법은 업무 수행을 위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 따라하기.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대상자가 낡은 휠체어를 바꾸고 싶은데 형편이 어렵다고 호소한다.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안내. 따라하기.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동료 요양보호사가 개인적인 용무가 있을 때마다 서비스를 대신 제공해 줄 것을 요청한다. 직업윤리에 위배된다며 거절. 따라하기. 대상자의 체위를 변경하다가 손목을 삐어 통증이 있을 때 초기 관리 방법은 손목 부위에 압박붕대를 감아준다. 따라하기. 요양보호사의 결핵 감염 예방을 위한 방법은 결핵이 의심되는 대상자를 돌볼 때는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 따라하기. 노화로 간 기능이 변화되어 나타날 수 있는 것은 약물 대사 능력 감소. 따라하기. 설사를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고섬유질 음식 섭취를 제한. 따라하기. 노화에 따른 기침 관련 호흡기계 변화는 기침 반사 감소. 따라하기. 적혈구 부족으로 몸에 필요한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여 발생하는 질병은 빈혈. 따라하기. 노화에 따른 추간판 관련 근골격계 변화는 추간판이 얇아진다. 따라하기. 전립선 비대증 대상자의 방광염 예방을 돕는 낮 시간 소변 방법은 낮에는 시간을 정해 규칙적으로 배뇨하게 한다. 따라하기.
옴에 감염된 대상자의 동거가족이 해야 할 일은? 대상자의 동거가족은 증상이 없어도 함께 치료. 따라하기. 다음에서 설명하는 질병은 주의력 저하와 인지기능 장애가 수시간 내지 수일에 걸쳐 급격히 발생함. 증상의 호전과 악화가 반복됨. 대체로 회복됨. 섬망. 따라하기. 노화에 따른 눈부심 관련 시각계 변화는? 눈부심 증가. 따라하기. 당뇨병 대상자의 발관리 방법은? 발가락이 노출되지 않게 양말을 신는다. 따라하기. 우울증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햇볕을 쬐며 걷기 운동. 따라하기. 노인에게 권장되는 단백질 관련 영양관리 방법은? 고기, 생선, 달걀, 콩 중에 하나 이상을 매일 섭취. 따라하기. 노인의 운동관리 방법에서 운동 강도는? 낮은 강도로 운동을 시작하고 상태를 보면서 점차 강도를 높인다. 따라하기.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권장되는 파상풍 예방접종은? 파상풍은 일 회 접종했다면 매십 년마다 추가로 접종. 따라하기. 요양보호사가 제공한 서비스 과정과 결과를 기록하는 목적은? 요양보호 서비스의 연속성 유지. 따라하기. 요양보호사의 업무 보고가 중요한 이유는? 사고에 대한 신속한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 따라하기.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를 쓴 경우 물과 영양분은? 연명의료 중단 이후에도 물과 영양분은 공급된다. 따라하기. 다음에 해당하는 임종적응 단계는? 자신의 병을 인식하면서도 이를 사실로 받아들이려 하지 않음. 진단이 틀렸다는 생각으로 여러 병원을 다니며 진료를 받음.
부정. 따라하기. 입맛이 없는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은? 가벼운 운동을 한 후 식사하게 한다. 따라하기. 치매 대상자가 식사할 때 의치가 느슨하면 의치를 빼고 식사. 따라하기. 침대에 누워 지내는 대상자의 침상 배설을 돕는 복부 마사지 방법은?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 따라하기. 기저귀를 사용하는 대상자의 이상 유무를 살피는 방법은? 둔부의 피부색과 상처 유무를 살핀다. 따라하기. 유치도뇨관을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를 돕는 경우 소독은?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를 알코올 솜으로 닦는다. 따라하기. 대상자의 머리를 감기는 과정에서 두피 마사지 방법은? 두피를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 따라하기. 대상자의 두발 청결을 위해 두발 전용 세정제를 사용한 후 모발을 닦는 방법은? 마른 수건으로 모발을 닦아 말려준다. 따라하기. 대상자의 발을 청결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바르는 것은? 오일이나 로션을 주기적으로 발라준다. 따라하기. 휠체어에 앉아있는 대상자를 침대 위로 이동시킬 때 요양보호사의 신체 손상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릎을 굽히고 몸의 무게중심을 낮추어 이동시킨다. 따라하기. 다음 그림과 같이 가파른 내리막길에서 휠체어를 타고 있는 대상자를 이동시키는 방법은? 휠체어를 뒤로 돌려 지그재그로 내려간다. 따라하기. 오른쪽 발목을 접질린 대상자를 부축할 때 요양보호사의 위치와 잡아주어야 하는 대상자의 신체 부위는? 대상자 왼쪽에 서서 대상자 왼쪽 팔, 허리 잡아주기. 따라하기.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에게 서서 균형 잡는 연습을 시키는 방법은? 제자리에서 좌우로 체중 이동을 하며 준비 운동을 하게 한다. 따라하기.
감염 예방을 위한 위생관리 방법에서 배설물이 묻은 의류 세탁은? 배설물이 묻은 의류는 따로 세탁. 따라하기. 시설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대처 방법은? 불길에서 대피할 때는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감싼다. 따라하기. 재가 대상자의 가정에서 전기기구를 세척할 때 전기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은? 전기기구는 세척하기 전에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뺀다. 따라하기. 재가 대상자의 주방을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과정에서 밀폐용기의 냄새를 제거하는 방법은? 뜨거운 물을 붓고 녹차 티백을 넣어 탈취한다. 따라하기. 다음 그림의 세탁 표시에 따른 세탁 방법은? 손으로 약하게 짬. 따라하기. 당뇨병 대상자와 함께 외출하는 방법은? 당뇨약과 사탕을 챙겨나간다. 따라하기. 시설 치매 대상자의 습관적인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기본 원칙은? 습관적으로 해오던 일은 스스로 하게 한다. 따라하기. 재가 치매 대상자가 신발장 안에 있는 신발을 모두 꺼내어 거실로 던지는 행동을 반복할 때 요양보호사의 적절한 반응은? 이 신발이 가장 예쁘네요. 이거 신고 함께 산책 가요. 따라하기. 치매 대상자가 방금 식사한 것을 잊어버리고 계속 음식을 달라고 할 때 대처 방법은? 식사 준비를 위해 상추를 따러 함께 나가자고 한다. 따라하기. 초저녁에 잠이 들었다 깬 치매 대상자가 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고 힘들어할 때 방의 환경을 바꾸는 방법은? 적정 실내 온도로 조절해준다. 따라하기. 낮 동안에 거실에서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의 옛 기억을 되살리는 방법은? 소파에 앉아 어린 시절 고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다. 따라하기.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적절한 반응은? 치매 대상자, 나 빼고 너희들끼리 소고기 구워 먹었지? 나도 얼른 구워줘.
소고기가 드시고 싶군요. 같이 사러 가요. 따라하기. 치매 대상자가 갑자기 흥분하며 요양보호사에게 욕설을 할 때 대처 방법은? 화가 난 것을 이해한다고 말하며 진정시킨다. 따라하기. 시설 치매 대상자가 해질 무렵이 되면 손가방을 들고 아들 집으로 가겠다고 할 때 대처 방법은? 좋아하는 따뜻한 음료를 마시러 가자고 한다. 따라하기. 시설 치매 대상자가 담당 요양보호사를 애인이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할 때 대처 방법은? 담당 요양보호사가 다른 대상자를 돌볼 때마다 방해한다. 담당 요양보호사가 지나갈 때 신체 접촉을 한다. 멈추지 않으면 담당 요양보호사의 변경을 요청하겠다고 경고한다. 따라하기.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공감 반응으로 적절한 것은? 대상자, 우리 영감 기일도 다가오고 요 며칠 잠을 설치고 있어. 영감이 늘 내 잠자리를 살펴주었는데. 할아버지가 자상한 분이셔서 더 그리우신가 봐요. 따라하기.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과정에서 시선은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지 않고 적절하게 움직여가며 이야기한다. 따라하기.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의사소통해야 하는 대상자는 어깨를 두드려 신호를 주어 이야기가 시작됨을 알린다. 밝은 방에서 입모양을 보며 이야기한다. 몸짓, 얼굴 표정으로 의미 전달을 돕는다. 노인성 난청 대상자. 따라하기. 이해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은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한다. 따라하기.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은 대화의 주제를 단계적으로 간단히 이야기한다. 따라하기. 장구 연주를 하던 대상자가 쓰러지면서 몸이 뻣뻣해지고 침을 흘릴 때 대처 방법은 얼굴을 옆으로 돌려 눕히고 장구를 치운다. 따라하기.
뜨거운 물을 발에 쏟아 화상을 입은 대상자의 양말 처리 방법은? 발에 부종이 생기기 전에 양말을 벗긴다. 따라하기. 자동 심장 충격기의 쇼크 버튼을 눌러야 하는 시점은? 에너지 충전이 완료된 후. 따라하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